네, 저희 삼 부는 이 직업에 대해 이제 갖고 있는 편견에 대해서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정말 말씀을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. 교포 아니시냐는 말씀이신가요?
아니에요. 네, 전혀 아니고요. 사실 외국에서 십 년 정도 살기는 했어요. 근데 그렇다고 교포는 아니고요. 백 퍼센트 한국 사람이고, 그다음에 한국에서 산 시간이 더 길고요.
음, 아마 이 화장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아마 그것도 있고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약간 저기 동남아시아 쪽 사람 같이 생겼다는 얘기를 조금 많이 들어가지고, 예, 그랬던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이 춤 자체가 어, 현재까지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춤을 추시는 것 같아요. 취미로든.
네.
어, 남성분들도 추실 수 있는 춤인가요?
이게 기본적으로 남자, 여자 다 있습니다. 다 있는데 한국이라는 사회가 아무래도, 음, 춤이라고 한다면, 특히나 이제 어느 나라의 민속춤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여자분, 여성분들이 좀 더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먼저 시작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.
어, 그럼 남성분들도 똑같이 여성분들처럼 이제 복부를 보이고 춤을 추나요?
네.
아,
<laughs> 예. 일반적인 코스튬도 있는데요. 복부를 안 보이고 추는 뭐 그런 것들도 있는데요. 이제 대부분이 이제 다 보이고, 예, 춤을 춥니다.
보이고. 이게 타히티라는 섬에서 나라, 나, 그 가져온 문화잖아요.
네.
거기는 언어가 프랑스어 아니면 타히티어를 쓴다고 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예.
혹시 타히티어는 할 줄 아세요?
어, <laughs> 타히티어를 이렇게 대화를 할 정도는 아니고요.
네.
이제 아무래도 제가 가르치는 입장이기도 하고 오랜 시간 타히티 노래를 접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가사의 뜻을 또, 또 공부를 하고 알아보잖아요.
음.
그래서 어느 정도는 조금 아는 정도이죠.
음, 마지막 질문 드려볼게요.
네.
어, 워낙 평소에도 그렇고 계속 이 타히티라는 문화에 대해서 빠져 계신 것 같은데 혹시 그것 말고도 한국 노래라던가 이런 거는 좀 많이 들으시는 편이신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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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오리타히티 강사라는 걸 시작하면서 다른 나라의 음악들은 잘 안 듣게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이유가 아무래도 제가 가르치는 입장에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노래를 이제 제가 플레이를 하고 듣고 있잖아요.
음.
그리고 이제 뭐 집에 간다든지 뭐 그랬을 때도 이제 제가 choreography 안무를 만든다든지 그 다음날 수업을 준비한다든지 그럴 때도 그 노래를 들어가면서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나라 음악이라든지 우리나라 음악이라든지 다른 건 좀 못 듣고 있는 실정입니다. <laughs> 시간이 사실 없어요.
저희 색안경 관련된 질문 마쳤는데요. 어, 마지막으로 그 타히티어로 안녕, 뭐 잘가, 뭐 good night 이 정도의 인사 부탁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나나. <laughs> 굉장히 간단한 말인데, 예, 나나가 안녕이라는 뜻이에요.
아, 그, 네, 그게 끝이에요? 아, 네.
잘가 안녕이라는 뜻이고요. 네, 마루루 감사합니다 라는 뜻입니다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마루루. <laughs>